네, 전원이 안 들어온다는 비디오폰을 보내주셨네요. 저는 수리를 마쳤고요. 전기를 꽂아서 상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전기를 꽂으니까 전원이 투입되고, 네, 부팅되기 시작했습니다. 화면 뜨는지는 이쪽 버튼 눌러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. 네, 그 다음에 사운드 소리는 맨 밑에, 네, 사운드 제공되고요. 제품을 보내실 때는 꼭 어떻게 안 된다든지 고장 내용하고, 예를 들어서 전원이 안 들어온다, 화면이 안 나온다 그런 거 하고, 연락처 좀 꼭 좀 메모나 메모지에 해서나 아니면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연락처가 없어 가지고 소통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. 꼭 메시지나, 네, 문자로 해서 보내주시고요. 포장 튼튼히 안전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